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메탈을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메탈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구십사 점 팔육 케이, 최고가 구십육 점 일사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구십오 점 오구 케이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메탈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메탈코인은 미국의 페이코인이라고 불리, 불렸던 적이 있을 정도로 시간이나 공간적 제약 없이 전 세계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고안된 디지털 통화 플랫폼입니다. 쉽게 생각하자면 마치 국내의 삼성페이와 비슷한 개념으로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용자 간의 현물 및 코인을 전송할 수 있는 등 여러 가지 서비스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메탈페이를 통해서 다른 이용자에게 현금을 보낸다거나 어플에 초대하는 것으로 메탈코인을 채굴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송금 간의 수수료가 전부 무료이기 때문에 더더욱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결제 플랫폼입니다. 자, 그럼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메탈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소폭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시가총액은 사백삼십오 위 랭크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 업비트, 그 다음에 바이낸스는 빗썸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이번 상승은 업비트가 주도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 이천십칠 년도 상장이 됐고요. 십팔 년도 초와 십칠 년도 말에 엄청난 급등 나옵니다. 그러면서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했고 그 이후에 이렇게 바닥권을 찍었고 이천이십일 년도 코인 상승장 때 다시 한번 급등, 급등 후에 조정이 나왔습니다. 조정 후에 지금 추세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추세 이탈까지 나오면서 다시 바닥권, 그리고 지금 급등을 시작하고 있는 시작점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 지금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못 들어가는 자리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충분히 가능한 자리입니다. 이 부분 전체적인 움직임을 봤을 때 단기 추세로만 봤어도 지금은 조금 더 상승할 수 있고 좀 더 크게 갈 수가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신 것처럼 간밤에 계엄령 선포로 인해서 급락이 나왔지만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원래 가격까지 올라왔고요. 그래서 이렇게 밑꼬리가 달린 거는 별 의미가 없는 그런 움직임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추세를 우상향으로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 구름대 돌파와 함께 상승 기류가 탔기 때문에 이 움직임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이어질 가능성 상당히 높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메탈에서 우리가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건 이렇게 급등 후에 급락으로 이어졌을 때 구름대 이탈되면서 이 하락폭을 더 키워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구름대 이탈 전까지 메탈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매수가를 준 거고, 그리고 와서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고 하면 그냥 보시는 것처럼 전 고점 라인들 이런 라인들에서 익절가 잡으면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수익을 챙겨가신다면 급등이 나오더라도 놓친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구름대 이탈 나오면 그때는 더 큰 하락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해 놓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그 흐름에 맞춰서 전략을 세워서 수익을 봐야 되는 그런 코인인데요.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 찬스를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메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메탈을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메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